안녕하세요. 박경숙 B 권사입니다. 저의 오늘 간증의 제목은 보이는 모습입니다. 나의 보이는 모습, 모두에게 보이는 모습. 저는 태어나 보니 종교는 기독교이며 교회 가는 것 외에 세상에서 놀거나 다른 종교에 눈 돌렸다가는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가정이었습니다. 태어나 지금까지 믿음과 성령 충만과는 상관없이 교회를 안 다니거나 쉬거나 병원에 있을 동안을 빼고는 교회를 빠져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안 믿는 자들 또 하나님 모르는 자들에게 하나님 말씀 들려주고 주님 계신 성전에서 함께 하자라는 말을 해야 함의 간절함은 없었습니다. 주일학교를 시작으로 나이가 먹을 때마다 진급하듯 다녔고 믿음과는 상관없이 봉사로 섬길 때는 자동으로 했습니다. 학교와 교회는 기어갈 힘이라도 있으면 절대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 저희 어머니의 생각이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보다 부모님의 눈치 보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정릉에서 이사 오면서 광성교회는 이 뒤에 있는 시티 아파트하고 신성 아파트 짓기 전에 남양빌라에서부터 다녔습니다. 아주 마음에 드는 교회였습니다. 저희 교회가. 그건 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예배 시간 30분 전에 나와도 앞자리는 앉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제 시간에 들어와도 저 뒷자리밖에 안 되는 그런 큰 교회였습니다. 그러기에 목사님과 1, 2년을 다녀도 눈 맞출 일도 없었고요. 교제도 없이 다녔기에 봉사와 섬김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부모님과 자녀들은 섬김과 봉사를 계속하고 있었고 또 지금 강원도 철원에서 오는 저의 작은 자녀는 갈릴리 성가대에서 봉사하고 섬깁니다. 하나님께서 토해버리시기 딱 좋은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던 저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가족들이 한 명 한 명 떠나가다 보니 약 9년 전에는 저희 어머니마저 돌아가셨습니다. 그 무렵부터 손으로 모래를 한 움큼 지었을 때 손을 벌리면 손가락 사이로 모래가 빠져나가듯이 물질도 빠져나가고 즐거움으로 세상과 만남의 관계였던 것도 다 빠져나갔습니다. 마지막 모래알이었던 남동생과의 관계도 다 빠져버렸습니다. 남은 것이 없구나라고 생각했을 때에 저희 어머니가 생각났습니다.
제가 세상적으로 어머니를 생각하면 원망과 불평밖에 없어야 됩니다. 그러나 어머니가 매일 기도하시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하시는 모습이 떠오름과 동시에 남동생과의 세상 관계도 제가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개척교회이기에 전도, 심방, 산기도, 철야기도는 일상생활이셨고, 광성교회에서는 말씀 보고 쓰고 또 방송으로 설교 매일 들으시고 거실에 매일 상 펴놓고 말씀만 보고 계셨던 모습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먼저 새벽 예배와 말씀 읽기를 시작했습니다. 새벽 예배는 교회와 집이 지하철과 버스 모두 환승해야 하는 거리라서 집 옆에 있는 오정식 목사님 심호하시는 동일교회에 나갔습니다. 그리고 말씀 읽기를 했는데 제 생애 처음으로 일독을 했을 때의 기쁨은 진짜 말할 수 없이 기뻤습니다. 그래서 또 읽어야겠다는 다짐으로 바뀌었습니다. 말씀이 귀에 들려오고 예배드리는 시간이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지금은 필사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새생명 일사기 훈련 광고 나오고 계속 들려오는 설교 말씀은 저를 향해 하는 말씀 같았고, 말씀 들을 때마다 콕콕 찌르는 부담감으로 신승환 목사님께 신청하고 조경미 집사님 순으로 배정되어 배우고 익혔고 또 행함으로 실천으로 하나님 말씀 사영리 들고 나가 전도합니다. 저에게는 감사가 없었으면 이렇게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생각나게 해주신 감사, 깨닫게 해주신 감사, 가진 것 없으니 감사, 그래도 채워주시고 삶을 이어가게 해주시니 감사, 기도 제목 주시니 감사, 겸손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시니 감사, 사영리를 읽을 수 있고 또 사영리를 들을 수 있도록 귀한 만남 허락해 주심도 감사입니다. 몸에 아픈 곳이 한 곳이 있으면 안 아픈 곳이 더 많으니까 감사입니다. 무엇이든지 감사를 먼저 생각하니 마음은 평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웃을 수 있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어머니가 안 계시지만 살아 계셨을 때 저의 가족 위에 기도하셨던 그 기도가 돌아가신 후에라도 제가 깨닫고 바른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심 감사합니다. 그래서 깨달았습니다. 자녀들 또는 가족들 또는 주위에 하나님 모르는 나를 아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나의 모습, 하나님만 사랑하는 나의 모습을 보인다면 내가 죽어서 없어도 그 모습 기억하며 하나님 만나고 열매 맺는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 광성교회는 사랑과 감사가 넘치고 겸손함의 교회입니다. 우리 장로님들께서는 앉아서 인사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찾아가서 먼저 인사해 주시고 먼저 반겨주시고 먼저 웃어주시고 진짜 한없이 진짜 눈에서 사랑의 꿀이 뚝뚝 떨어지는 눈으로 보아주시고요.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서 사랑의 꿀이 뚝뚝 떨어집니다. 그리고 항상 잘했다 칭찬해 주시고 등 두드려 주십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모든 분들의 이런 모습이 좋습니다. 제가 배우고 싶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교회에서 제 이 모습 본받아 제 이름이 불려질 때 아, 그 권사? 아니고 아, 그 권사 이렇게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성경 구절을 해야 되는데 성경 구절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찬양이 있는데 찬양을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가사로 대신하겠습니다. 좀 띄워주세요. 네. 나의 남은 생애는 복음의 편지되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애는 섬김의 향유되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애는 주님의 기쁨 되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애는 사랑의 샘물 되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애는 은혜의 통로 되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애는 축복의 통로 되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애는 복 있는 사람으로 살리라. 나의 남은 생애는 순백의 영혼으로 살리라. 나의 남은 생애는 맡은 일 충성하며 살리라. 나의 남은 생애는 행복한 전도자로 살리라. 나의 남은 생애는 정직한 예배자로 살리라. 나의 남은 생애는 하늘에 속한 자로 살리라. 1년을 살지 한 달을 살지 모를 나의 남은 생애 범사에 감사하며 쉼없이 기도하며 주님 뜻대로 살리라. 감사합니다.